아니, 눕지 마. 씨발, 누우면 어떻게 태어나는 거야, 새끼야. 아! 아! 아, 미친 새끼.
못하면.
아, 하면서. 앉아. 말 존나 안 돼. 출발하세요. 아이, 맞구나.
근데 목태는 왜 하는 거예요?
이렇게 해서 받침해야 목이 안 쪼여.
한 번 더? 아.
아, 진짜. 이거 신났네, 신났어, 신났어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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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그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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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려.
야, 아니, 야, 아톰도 이러더만.
<laughs> 아유, 진짜.
야, 이거 아톰이다.
제발. 나 이거 커피 마시러 가야 돼, 이 새끼야. <laughs>
그 와중에 그 윤세는 똥싸움.
입마개. 검은색. 진짜 오늘 되네.
되지?
오늘 된 사람이구만. 아니, 오늘 왜 이려? 가만히 좀 있어. 나가는 거 아는 거야? 입마개 하면 나가는 거 알지?
연세 기다려.
어머, 왜 이렇게.
웃긴 게 뭔지 알아요? 방송 나올 때 연세 소개할 때 비욘세 노래 나간 거 알아요?
아, 알지?
싱글레이디?
나 싱글레, 나 싱글레.
근데 목이 두껍네. 어? 목이 언제 이렇게 두꺼워진 사람이요? 일로 와봐, 은세야. 아니, <laughs> 그냥 얌전히 좀 오면 안 되냐?
마틴.
야, 밟지 마. 이게 그냥 팔밤 선수야. 야, 요새는 막 아니야? 입막에? 그냥 아니야?
이마 여기 있어요.
문 닫아줘.